제가 여기에 글을 쓰게 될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습니다. 얼마 전 저희 가족에게 너무나 놀라운 일이 일어나 이렇게 사연을 보내려고 합니다. 역시 사람은 마음을 곱게 먹어야 하나 봐요. 항상 누군가를 도우면서 살아가야 한다는 걸 이번에 일어난 일 덕분에 몸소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에게는 한때 결혼을 약속했던 남자가 있었어요. 저와 남친의 집안이 비슷비슷해서 딱히 누가 더 기울고 그런 게 없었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옷가게를 하셨고 예비 시댁은 빵집을 운영하고 계셨어요. 부모님들끼리는 스무 살 때부터 친구셔서 엄청 친하셨어요. 결혼도 비슷한 시기에 하고 임신도 비슷한 시기에 하셨어요. 그래서 서로 아이 낳으면 결혼시키자고 장난식으로 이야기하기도 했고요. 그런데 말이 씨가 됐는지 장난으로 했던 말이 진짜 현실로 되더라고요. 저와 남친은 대학교 씨씨였습니다. 첫 만남은 친구 대신 나갔던 꽈팅에서 시작되었어요. 아무래도 저는 친구 대신 나온 거라 재미가 없었어요. 뭐가 그렇게 신나는지 저 빼고 다들 웃음꽃이 피었더라고요. 그런데 그런 제게 계속 말 걸어주면서 세심하게 챙겨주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건 바로 제 남친이었는데요. 저는 남친의 다정한 매력에 관심이 갔어요. 이런 자리 많이 불편하시죠? 본인이 오고 싶어서 온 자리는 아닌 것 같은데. 네, 제가 친구 대신 온 거예요. 저는 그냥 빨리 집에 가고 싶네요. 조금만 더 힘내세요. 이제 어느 정도 각자 짝 찾는 것 같은데 곧 끝날 것 같아요. 저도 친구 대신 나온 거라 빨리 가고 싶네요. 정말 남친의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각자 마음 맞는 사람과 함께 나가더라고요. 나중에 보니 저희 둘만 덩그러니 가게에 남아있었어요. 드디어 끝났다고 이제 나가자고 말하면서 괜히 어색하게 웃었어요. 집 가는 방향이 같아서 둘이서 나란히 가고 있었어요. 아무 말 없이 가기엔 조금 어색했는지 남친은 제게 자꾸 말을 걸더라고요. 이상한 말을 하지 않아서 싫진 않았어요. 엉뚱해 보이는 매력도 있었고요. 혹시 원래 인천 사셨어요? 보통 대학교는 전국에서 와서 지역이 다 다르더라고요. 근데 찬미 씨는 인천 사람 같아서요. 네, 저 인천 토박이에요. 어떻게 하셨지? 인천 사람도 사투리처럼 티나는 뭔가가 있어요? 아니요. 그냥 제 느낌이 그랬어요. 왠지 모르게 인천 사람일 것 같은? 그런 게 어딨어요. 근데 바로 맞추니까 신기하긴 하다. 저런 시덥지 않은 대화를 하면서 갈림길에서 헤어졌어요. 저희의 첫 만남은 그렇게 지나갔어요. 얼마 지나지 않아 남친과의 두 번째 만남이 있었는데요.
남친과 저는 과가 달라서 겹치는 수업이 잘 없어요. 유일하게 같은 수업을 듣는 게 있었는데 그게 교양 수업이었어요. 이 인 일 조로 조를 만들었어야 했는데 아는 사람이 한 명도 없더라고요. 어쩌지 하면서 애꿎은 손톱만 뜯고 있었는데 갑자기 누군가 제 옆에 앉더라고요. 찬미 씨 오랜만이네요. 뒷모습 보고 긴가민가 했는데 진짜 찬미 씨였구나. 그러게요. 진짜 오랜만이네요. 수혁 씨도 이 수업 들으세요? 네. 혹시 같이 할 사람 없으면 저랑 하실래요? 제가 이 수업에 친구가 없어서요. 아는 사람이라곤 찬미 씨뿐이라. 그렇게 저희는 같은 조가 되었습니다. 처음 과제한다고 만났을 땐 조원이 두 명뿐이라 데이트 같은 기분이었어요. 그 뒤로는 조별 과제 핑계로 자주 붙어있게 되었고 서로 마음을 확인하고 만남을 가지게 되었어요. 저희 둘은 결국 이렇게 될 운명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데이트를 하던 중 길에서 저희 부모님과 마주치게 되었어요. 그런데 부모님께서 남친한테 아는 척을 하시더니 남친도 저희 부모님을 보고 놀라더라고요. 어머, 이게 누구야? 우리 수혁이 아니야? 얘는 갈수록 더 잘생겨지네. 뭘 먹고 이렇게 잘생긴 거야? 안녕하세요. 너무 오랜만에 뵙는 거 아니에요? 그동안 잘 지내셨죠? 못 본 사이 더 젊어지셨어요. 뭐야, 엄마가 수혁이를 어떻게 알아? 너는 우리 엄마 어떻게 알아? 원래 알던 사이야? 어머니라고? 우리 엄마랑 친구분이신데? 나는 너네 둘이 왜 같이 있는지가 더 궁금해, 이 기집애야. 둘이 뭐야? 사귀는 거야? 팔짱까지 끼고 있네? 우린 그때 서로 부모님이 친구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희의 연애도 같이 들켜버렸고요. 그리고 얼마 후 결혼 얘기까지 오가고 있던 중이었죠. 저희 부모님과 저희 시부모님은 정말 사이가 좋으셨어요. 그 일이 있기 전까지 말이에요. 저희 부모님은 여느 때처럼 옷가게 오픈 준비를 하고 계셨대요. 평소 부모님께서 봉사활동도 많이 다니시고 기부도 종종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주변에 있는 노숙자들을 보면 무시를 못하셨어요. 뭐 하나라도 더 드리고 싶어서 난리시더라고요. 저희 엄마는 따뜻한 홍차를 타서 노숙자들에게 건네주시는 걸로 하루를 시작하십니다. 노숙자들은 엄마가 준 홍차를 받아들고 고맙다고 복 받으실 거라며 인사하고 가셨대요. 엄마는 줄 수 있는 게 따뜻한 홍차밖에 드릴 게 없다며 안타까워하셨어요. 그런데 한 노숙자가 홍차를 받아가는데 이 엄동설안에 겉옷을 안 입고 있더래요. 얼굴과 몸이 바짝 얼었고 홍차를 받은 손도 사시나무 떨듯 엄청 떨고 계셨대요.
노숙자는 미안하지만 겉옷이 없다고 하나 얻을 수 없냐고 물어보셨다고 해요. 어머니는 바로 가게 안으로 들어가 진열되어 있던 패딩 중에 제일 큰 것을 꺼내서 노숙자에게 드렸다고 합니다. 아니 사장님, 이거 새 옷 아닌가요? 저는 불량품이나 안 입는 옷 아무거나 괜찮습니다. 무슨 소리세요? 따뜻한 게 제일이에요. 저 어르신 말대로 사장님이잖아요. 여기 있는 거 다 제 거예요. 이건 제가 드리는 선물이고요. 이 귀한 걸 제가 받아도 되나요? 이것도 다 돈 받고 파는 건데 너무 죄송해서 어째요? 자꾸 죄송하다고 하시네. 제가 진짜 선물로 드리고 싶어서 그래요. 제 마음이니까 그냥 받아주세요. 안 받아주시면 어르신이 제 마음 버리신 거예요. 결국 노숙자는 엄마를 꺾을 수 없어서 패딩을 받아들였다고 해요. 패딩을 받아든 노숙자가 미소를 짓는데 엄마가 살짝 뭉클했다고 하더라고요. 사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덕분에 너무 따뜻해졌어요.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에이, 어르신, 더 이상 고마워하지 않으셔도 된다니까요. 따뜻하게 잘 입어주시기만 하세요. 저는 그거면 됐어요. 언젠간 사장님께서 제게 베푸신 복이 다시 사장님께 돌아갈 겁니다. 그리고 며칠을 부모님 가게를 서성이면서 고맙다고 인사하셨어요. 엄마는 그런 노숙자에게 장난스럽게 계속 인사하면 옷 다시 가져갈 거라고 하시고요. 어느 날 예비 시어머니가 아침 일찍부터 부모님 가게에 놀러 가셨나 봐요. 그리고는 가게 문 열고 노숙자에게 홍차를 나눠주고 있는 엄마를 한심하게 보셨대요. 야, 너는 청승맞게 노숙자한테 홍차나 나눠주고 있냐? 그렇게 잘해준다고 다시 되돌아오는 게 있긴 해? 난 무슨 대가를 바라고 하는 게 아니거든. 그냥 같이 살아가는 사람으로서 힘을 주고 싶은 것뿐이야. 네가 그래봤자 알아주는 사람 하나도 없다. 그러다 네 살림만 거덜나는 거야. 내 살림 걱정하지 말고 네 살림이나 걱정해. 내 살림은 내가 알아서 할게. 아침부터 엄마의 신경을 박박 긁고 갔다고 해요. 예비 시어머니가 나가실 때 지갑을 카운터에 놔두고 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잠시 가게를 아빠한테 맡기고 예비 시어머니 빵집으로 향하셨대요. 빵집에 도착하자마자 앙칼진 소리가 문 밖에서부터 나더래요. 예비 시어머니는 어떤 손님한테 화를 내고 계셨대요. 뭐 때문에 이렇게까지 화를 내나 싶어서 가까이 가니 손님이 가지고 있던 돈이 빵 가격보다 턱없이 부족했어요. 죄송하지만 제가 가진 돈이 이것밖에 없어요. 이거라도 어떻게 안 될까요? 아니, 돈이 없는데 여길 왜 온대? 돈이 없으면 애초에 여길 오지 말았어야지.
죄송해요. 제가 빵이 너무 먹고 싶어서요. 이러면 안 되는 걸 알지만 이 돈만큼의 빵이라도 어떻게 얻을 수 없을까요? 안 된다는 거 알면서 왜 물어봐요? 안 돼요. 절대 못 줘요. 그러니까 당장 나가세요. 끌어내기 전에 당장 나가라고요. 그냥 빵 조금만 떼서 드시라고 줄 법도 한데 그걸 안 된다고 가게가 떠나가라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고 있었대요. 엄마는 그런 예비 시모가 너무 한심했다고 합니다. 야, 너는 말을 그런 식으로밖에 못하니? 왜 이렇게 막말을 해대는 거야? 빵 조금 떼서 줄 수도 있잖아. 아니, 애초에 돈도 없으면서 사러 온 게 잘못이지. 이게 내 잘못이야? 내 잘못이냐고! 그리고 네가 뭔데 참견이야? 진짜 한심하다 한심해. 이 나이 먹고 창피하지도 않니? 너 그러다 네가 했던 행동들 나중에 다시 너한테 부메랑처럼 돌아올 거다. 엄마는 막말하는 예비 시어머니께 그렇게 살지 말라고 한마디 해주고 나왔다고 해요. 그 소동이 있고 며칠 뒤 저희 부모님 가게에 들어온 손님들이 하는 얘기를 듣고 예비 시어머니 빵집에 무슨 일이 생겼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날 예비 시어머니께서 한참 열을 내고 계실 때 뒤에 다른 손님이 한 분 계셨었나 봐요. 그 손님이 몰래 영상을 찍어서 에스엔에스에 땡땡빵집 사장 인성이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올렸더라고요. 영상은 삽시간으로 빠르게 퍼지면서 예비 시어머니의 빵집은 서서히 망해가기 시작했어요. 결국 예비 시어머니는 빵집을 다른 사람에게 팔아넘기고 저희 부모님 가게 옆에 카페를 오픈하셨어요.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이번엔 노숙자가 예비 시어머니 카페에 들어갔나 봐요. 예비 시어머니의 찢어지는 목소리가 저희 부모님 가게까지 다 들렸었어요. 사장님, 혹시 따뜻한 거 하나만 주실 수 있나요? 제가 너무 추워서요. 정말 죄송합니다. 아니, 이 동네는 거지들밖에 없나? 돈도 없이 카페를 왜 들어와? 내가 자선사업가야? 몸이 너무 차가워서 그래요. 따뜻한 물이라도 한 잔 안 될까요? 나한테 맡겨놨어? 죄다 나한테 와서 난리야. 빨리 나가. 당장 안 나가? 그렇게 갑질을 해대서 빵집이 망한 지 불과 얼마 지나지 않았었는데 예비 시어머니는 그걸 곳에 잊었나 보더라고요. 그 성격 못 버리고 대쪽같이 화내면서 노숙자를 카페에서 쫓아내버렸어요. 시끄러운 소리에 엄마가 나가보니까 쫓겨난 노숙자가 카페 앞에서 몸을 웅크리고 있었어요. 가까이 다가가 보니 전에 엄마가 패딩을 선물로 줬던 그 노숙자였어요. 엄마는 노숙자를 붙잡고 가게 안으로 데리고 들어오셨어요. 그리고는 노숙자에게 따뜻한 커피를 만들어 드렸대요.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매번 이렇게 신세만 지고 있네요. 이걸 어떻게 다 갚아야 할지.
아니에요. 도울 수 있을 땐 서로 도와주는 게 맞죠. 불편해하지 마시고 여기서 몸 좀 녹이고 가세요. 사장님께 얼마 지나지 않아 큰 복이 들어올 거예요. 커피 잘 마셨습니다. 덕분에 몸도 따뜻해졌고요. 노숙자는 알 수 없는 말을 하시더니 의미심장한 표정으로 엄마를 한번 보시고 나가셨대요. 또다시 예비 시어머니의 갑질하는 영상이 퍼졌어요. 결국 카페도 팔아넘기게 되었습니다. 엄마는 계속되는 예비 시어머니의 갑질을 가만히 지켜보셨어요. 그러더니 나중에는 제가 결혼하면 시집살이 시킬 것 같다며 결혼 얘기는 없던 일로 하기로 했습니다. 저도 영상들을 보니 도저히 결혼은 안 되겠더라고요. 일주일이 지났을 때쯤 멀끔한 신사 한 분이 부모님 가게로 들어오셨어요. 그리고는 가만히 서서 엄마를 빤히 보시더래요. 저희 가게가 주로 여성을 주 고객으로 하는 옷가게라 남성용 옷은 없는데 혹시 선물용으로 사러 오신 건가요? 옷을 사러 온 것이 아니에요. 저는 여기 사장님을 만나러 온 것입니다. 제가 여기 사장님인데 무슨 일이시죠? 혹시 제가 실수한 거라도 있나요? 허허허, 그런 게 아닙니다. 사장님께 복을 전해주려고 왔어요. 그때 사장님께서 패딩을 선물로 주셨던 노숙자 기억하십니까? 네, 당연히 기억나죠. 최근엔 못 본 것 같긴 한데 혹시 그분께 무슨 일이라도 있는 건가요? 엄마는 그때까지만 해도 노숙자한테 무슨 일이 생긴 줄 아셨대요. 최근 홍차를 나눠줄 때 그분이 안 보이셨거든요. 사장님, 제가 바로 그 노숙자입니다. 여기 제 손에 들려있는 종이 가방 속엔 사장님의 패딩이 들어있고요. 아니, 이게 무슨 로또 당첨되셨어요? 이렇게 보니 완전 딴 사람 같으세요. 사실 땡땡 가구가 제 회사입니다. 제 삶이 너무 재미없어서 살면서 안 본 게 뭐가 있지 하다가 노숙자 생활을 해본 거예요. 땡땡 가구요? 그거 엄청 유명한 회사 아닌가요? 우리 딸 방에 있는 가구들도 다 거기 제품들인데. 아, 그러세요? 다른 거 필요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세요. 사장님께서 제게 그랬듯 저도 사장님께 선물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유, 괜찮아요. 그런데 왜 저를 다시 찾아온 거예요? 패딩 돌려주시려고요? 패딩은 사장님께서 주신 선물인데 제가 잘 간직해야죠. 사실 제가 노숙자 생활하면서 이곳저곳 구걸을 많이 해봤는데 다 저를 내쫓았어요. 하지만 사장님만 저를 받아주셨죠. 그러더니 들고 있던 철가방을 어머니께 주셨대요. 꼭 자기가 가면 열어보라고 하시면서요. 이건 제가 사장님께 드리는 복입니다. 그동안 정말 감사했어요.
이건 제가 나가고 나면 그때 열어보십시오. 알겠어요. 종종 놀러오세요. 또 따뜻한 홍차 맛있게 만들어서 드릴게요. 사장님 홍차 많이 생각날 겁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는 날이 오길 바랄게요. 엄마는 신사분이 가신 뒤에 가방을 열어보셨어요. 가방을 열어보는 순간 엄마는 지금 꿈을 꾸고 있는 줄 알았대요. 가방 속엔 돈뭉치로 가득 차 있었어요. 드라마에서만 보던 돈가방이었던 것이에요. 뒤늦게 정신 차린 엄마는 밖으로 나가보았지만 이미 신사분은 가고 없었죠. 그렇게 저희 가족은 순식간에 돈방석에 앉게 됐어요. 부모님 옷가게도 확장 이전하게 되었답니다. 간간이 시댁 식구들 소식을 듣고 있었는데요. 예비 시어머니 영상이 얼마나 인기가 좋았던지 얼굴이 알려져서 새로운 가게를 여는 족족 소문이 나서 망했대요. 그리고 저희 가족 소식을 들었는지 노숙자들만 쫓아다니면서 가식적으로 음식을 나눠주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돌아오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다고 합니다. 정말 진심에서 우러나온 봉사를 해야 복이 오는 것이지 아무에게나 복이 다 가는 게 아니랍니다. 사람은 살면서 마음을 곱게 먹어야 하는 것 같습니다. 옛날 말 틀린 거 하나 없어요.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는 속담이 괜히 있는 게 아니라니까요. 그리고 제게도 새로운 사랑이 찾아왔어요. 결혼도 코앞에 앞두고 있답니다. 정말 소름 돋는 게 지금 제가 만나고 있는 남친이 글쎄 그 신사분 막내 아들이었더라고요. 저도 몰랐다가 상견례 날 만나서 알게 되었어요. 저희 엄마가 음식을 대접하고 싶다고 상견례를 저희 집에서 했었어요. 초인종 소리에 제가 뛰어나가 문을 열어들었는데 주방에서 나오던 엄마가 소리를 지르시면서 들고 있던 국자를 떨어뜨리는 거예요. 놀란 엄마의 시선이 신사분을 향해 있었어요. 하지만 신사분은 전혀 놀라지 않으시더라고요. 마치 다 알고 있었다는 듯이요. 여기서 또 반전이 있었습니다. 제가 남친과 만나게 된 게 도서관이었거든요. 평소 책을 좋아해서 도서관에 자주 가곤 했어요. 별다른 일 없으면 거의 도서관에 있다고 보면 될 정도로요. 알고 보니 남친을 그 도서관에 보낸 게 신사분, 그러니까 지금 저의 예비 시아버지였던 거예요. 엄마 가게에서 저를 몇 번 보고 마음에 들어서 일부러 자신의 막내 아들과 붙여놓은 거였어요. 이 사실을 상견례할 때 사람 좋은 미소로 아무렇지 않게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저희 가족은 너무 놀라서 아무 말도 안 나왔어요. 남친은 처음에 이런 식으로 아버지가 주선하는 게 마음에 안 들었대요. 잠시 만나고 끝내자 생각했는데 의외로 저랑 잘 맞아서 계속 마음이 가더래요. 그리고 저희 부모님을 만나보니 되게 좋으신 분들이라 가족이 되면 좋겠다고 생각했대요.
이게 다 예비 시아버님의 큰 그림이셨어요. 이제껏 운명이라고 생각하며 신기했었는데 아버님의 짜여진 각본이었다고 생각하니 웃겼어요. 어떤 인연으로 만나게 되었든 지금 저희는 행복하게 결혼식 날짜만 세고 있답니다. 결혼하면 남친이랑 틈틈이 같이 봉사를 다닐까 생각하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대가를 바라지 말고 순수한 마음으로 어려운 사람들을 도우며 살아보세요. 그러면 언젠간 그 선행들이 다 여러분들에게 복으로 다시 돌아가게 될 거예요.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언제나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